아이 놀래라 씨.
슬기로운 타르코프 생활.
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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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아, scav가 저기 왜 있지? 여기 원래 위에 안 올라오는데 scav? 일단 가방 thank you고요. 기다려봐. 이 scav인가? 아, 이 scav가 아니야. <laughs> 미안 미안. 아, PMC였어. 미안해. 너한테 scav라고 한 거 진짜 미안해. 진짜 미안해. 엎드려 이렇게 절할게. 미안해. 뭐 scav인 줄 알았어. 아, 진짜 미안해. 아, 나 진짜로. 아, 나 scav인 줄. 아, 미안해 진짜. 아, 진짜 미안해 친구야. 진짜 미안해. 아, 진짜 미안해 친구야. 아, scav인 줄 알았어 진짜. 아, 너무 미안하다. 이거 진짜 얘를 농락한 거야 진짜. 미친놈이야. 이 친구한테 진짜 사과해야 돼요 이거. 봐봐, 이거 웃고 있네. 야, 너 웃지마. 야, 너 웃지마. 웃지마. 여기 웃고 있네 이 새끼가. 웃지마 이 새끼야. 아, 이거 너무 미안한데. 아, 친구야, 가방을 이런 거 들고 있어갖고 내가 scav인 줄 알았잖아. 아, 진짜 존나 미안하네 진짜. 아, 타르코프에서 이렇게 미안한 적 처음이야. 저 친구가 잘못한 건 절대 아니고 내가 잘못한 거야 지금. 한 마리 더 있네.
MP99 저 되게 좋아했어요. 이거 가총이 가총. 야, 콜라 콜라 내라 콜라. 야, 콜라 하나가 없어. 야, 못 낄 것 같아요. <laughs> 콜라가 이렇게 안 나온다는 건 없는 거예요. <laughs> 이 콜라가 안 떠요. <laughs> 콜라가 안 뜹니다. 유전가 scav인가는 모르겠네.
빨리!
아, 유전 줄 알았잖아. 야, 나와! 존내기 안 되지. 야, 머리 들어 이 새끼야. 총 쏜다고 앉는 거 존나 귀여운 거 같아. 귀여워 scav들. 깨물어주고 싶어. <laughs> 소리 봐. 나갑시다. 안 나옵니다. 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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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. 일로 한번 와줄래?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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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 쟤도 mutant네? 아! 두 마리네? 아, 저걸 못 잡았어. 레이더도 나왔구나.
아이, 놀래라 씨. 요 앞에 있을 거는 상상을 못했네. 얘 앞에 시체 보고 나 죽은 줄 알았어. 잡았고 하나 사무실 안.
Scav over there.
뭐 얘는 그거였네 그냥. 개잘 쏘네. 엠파로인데 뭐 이렇게 빨리 죽지? 시간이 좀 더 돼야 되나?
Живем, пацаны.
내 아이템 줄게. 야, 가만히 있어봐. 야, 좋아 좋아 좋아. <laughs>
Ублюдок, мать твою! А ну иди сюда, говно собачье! Решил ко мне лезть? Ты засранец вонючий, мать твою, а? Ну иди сюда, попробуй меня трахнуть, я тебя сам трахну! Ублюдок, анонист чертов! Будь ты проклят! Иди, идиот, трахать тебя и всю семью! Говно собачье, жлоб вонючий! Дерьмо, сука, падла, иди сюда, мерзавец! Негодяй, гад, иди сюда, ты говно! Жопа!
죽었나? 안 죽었죠? 아, 얘 안되겠다.
의상 바꿔.
Ну, шкура цела, уже неплохо.
<laughs> 오, 아파한다, 아파한다. 너 못 뛰지?
На, блядь, жри, сука!
아, 쟤 못 뛰는 거를 찍어야 되는데, 화면으로. <laughs> 아니, 죽었네. 이 새끼 피 흘려서 죽었다. <laughs> 에이, 죽었어, 죽었어. 오케이, 바꿔. 장비 바꾸고, 리그 바꾸고. 얘 아까 걔 같은데? 다른 놈인가? 아니, KS 맞았는데 다리 안 아프나, 얘? 아, 그러네. 같은 놈이네. <laughs> 맞았어, 맞았어. 일단 튀었다가, 아니, 아까는 왼쪽 다리 맞췄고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 맞춘 거예요. 제가 다 생각하고 한 겁니다.
А вот тут друган мой бывал точно.
아니, 저 새끼 나 걸렸다. <laughs> 쟤 못 뛰는 것 같은데?
Билина.
너부터 가.
여기, 아, 씨, 아, 씨. 야, 내 친구가 도와주고 있어. <laughs>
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. 왕만두?